우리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이 유월절 만찬은 마지막 유월절이자 첫 번째 성찬식이 되는 구속사적으로 깊은 의미를 가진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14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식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말씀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그 다음에요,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그러니까 이 유월절의 식사는 단순히 출애굽을 기념하는 식사의 자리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앞둔 비장한 결단이 있는 기념적인 식사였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언제 처음 시행이 되었지요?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애굽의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 10번째 재앙인 모든 처음 난 것들, 장자의 죽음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와 출애굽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고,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원년이자 시작이 되어서 지난 1500여 년 동안 이 유월절을 지켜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이 마지막 유월절을 끝으로 이 유월절을 성찬식의 음식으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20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새 언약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누가복음 22장 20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랬어요. 단순히 제자들과 작별하는 자리가 아니라, 그리고 단순히 유월절 식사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살과 피로 세우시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순종이 필요했듯이 우리도 성찬식을 앞에 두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보혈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입니다.
성찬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기념한다 하는 이 말이 헬라어로 아남네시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기억하라 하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성찬을 나누면서 우리가 반드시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 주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감격을 누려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 첫 번째는 구원을 기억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느 누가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의로움을 가지고 구원받을 수가 있겠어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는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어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떡과 잔을 마시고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떡을 들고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내가 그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로 인하여 내가 죄사함을 받았고 그 거룩하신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저 영광스러운 천국 보좌에 올라가 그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구원의 감격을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무질서한 성찬을 꾸짖으면서 이렇게 성찬에 대하여 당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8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성찬을 행할 때마다 무엇을 하라고 하느냐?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그랬어요. 자, 무엇을 살피라고요? 자기를 살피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자기의 죄와 허물을 살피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그 죄사함의 은혜, 그 구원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조그만 허물과 죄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오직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예수님의 그 피로 깨끗하게 용서받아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이 바로 이 성찬 예식입니다. 자기를 살피라 하는 이 말씀처럼 남의 허물을 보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자기의 허물을 살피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서는 것이 바로 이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판단받지 않게 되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찬을 나누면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모든 죄를 속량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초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선생님이 교실 칠판에다가 뿌리라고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제 과제를 내주고 과제를 발표하게 하는 거예요. 차례대로 한 아이씩 앞에 나가서 자기 집안의 뿌리, 자기 조상에 대해서 준비해온 내용을 발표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 아이가 아주 자랑스럽게 딱 앞에 나와서 발표를 합니다. 저는 전주 이씨 47대 손입니다. 저의 증조 할아버지는 조선시대에 예조판서를 지내셨고 저희 할아버지는 지금 교장 선생님으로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무역회사의 중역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저희 집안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아예 어깨를 으쓱 하면서 이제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한 아이씩 한 아이씩 돌아가면서 자기 조상의 뿌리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데, 선생님이 한순간 가슴이 덜컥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반의 한 학생 가운데 부모 없이 보육원에서 자라고 보육원에서 다니는 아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염려가 되는 거예요. 오늘 괜한 이 과제 때문에 저 아이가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나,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 아이가 조용한 어조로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저희 아버지에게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는 많은 가족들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 아버지는 사랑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누구나 똑같이 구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선생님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이렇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성찬이라고 하는 말은 유칼리스트라고 부르는데 이 말 속에는 감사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성찬 예식을 제정하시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 떡을 나누고 잔을 나눌 때마다 예수님이 먼저 하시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자, 여러분 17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17절 말씀에 뭐라고 나옵니까? 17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잔을 받으사 뭐 하셨어요? 감사 기도하시고, 따라해 보세요. 감사 기도하시고. 예. 그 다음에 19절을 또 보세요. 19절에도 또 떡을 가져 뭐 하셨어요?
감사 기도하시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떡을 나눌 때에도 감사 기도하시고 잔을 나눌 때에도 감사 기도하시고 바로 이 성찬을 나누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도 이 떡과 잔을 나눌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나를 대신하여 자신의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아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 성찬 예식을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헌신을 기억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그랬어요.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다 내어주셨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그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에요. 누구 거예요? 주님의 것입니다. 자신의 몸으로 자신의 피를 흘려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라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 나의 삶의 주인은 이제 주님이십니다. 주님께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한다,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것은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주님이 나를 위하여 아낌없이 자기의 몸을 내어주신 것처럼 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의 복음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헌신하며 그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의 자리에는 이 가룟 유다도 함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가장 수치스러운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모셔드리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고, 아니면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등지고 저 어둠을 향해서 달려갔던 가룟 유다처럼 그렇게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가장 부끄러운 삶인 것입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카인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등지고 에덴의 동쪽으로 달려가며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한 것처럼, 가룟 유다가 그렇게 문을 열고 깜깜한 어둠을 향해 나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등지고 세상으로 자기 마음대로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바로 나의 모든 주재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거예요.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독일의 화가 수텐베르그가 그린 작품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 있는데 이것을 에키 호모라고 합니다. 이 성화의 맨 밑에는 하나의 글귀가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느냐? 나 너를 위해 이 일을 했건만 너 날 위해 무엇을 했느냐 하는 글귀가 이 성화 맨 밑에 쓰여져 있어요. 이 그림을 보고 프란시스 해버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도 저녁이 되었는데 그 글귀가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너 나를 위해 이 일을 했건만 너 날 위해 무엇을 했느냐. 십자가에서 달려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그림 밑에 쓰였던 그 글귀가 떠나지 않아서 종이와 펜을 가지고 그 문구를 기억하면서 하나의 시를 막 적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장이 서툴고 또 아무리 이렇게 글씨를 써보아도 글을 써보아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그냥 그것을 이렇게 막 그냥 구겨가지고 그냥 벽난로에다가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필이면 바람이 이렇게 역풍이 불어가지고 벽난로에 들어갔던 그 구겨진 종이를 집어던졌는데 다시 밖으로 뛰쳐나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그것을 주워들고 다시 시를 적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찬송가 311장에 있는 내 너를 위하여 하는 찬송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런 찬송이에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그 십자가의 고통에 감격이 시들어져 버릴 때가 많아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아무런 감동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이 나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버리시고 아낌없이 물과 피를 쏟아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나는 주님을 위해 무엇을 드릴까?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늘 기도하며 그 헌신을 다짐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은요, 아니 하나님이 나한테 해주신 게 뭐가 있어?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신 게 뭐가 있어? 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고 몇십 년을 교회 다녀도 되는 일도 없고 자식이 잘 되나 사업이 잘 되나 몸이 건강하나 뭐 마음이 편하나 항상 이렇게 원망 불평을 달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주님의 은혜와 감격 때문에 가진 것이 없어도 이룬 것이 없어도 남보다 특별하게 잘난 것이 없어도 주님은 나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나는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드릴까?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할까? 바로 이것이 참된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나를 위하여 몸버리신 예수님처럼 나도 주님을 위하여 어떻게 헌신하며 사명을 감당할까를 기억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나눔을 기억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어떻게 하라고요? 나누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 주님의 몸인 떡을 먹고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는 것은 우리가 그 주님의 살과 피를 통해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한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 하나됨을 이루고 서로 이 주의 사랑을 나누고 주의 복음을 나누고 주의 풍성한 축복을 함께 나누는 것이 바로 이 성찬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됨을 힘써 지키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하는 이기적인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 되었다. 그래서 몸된 교회 안에서 하나다. 그러므로 한 마음, 한 뜻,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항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 주 안에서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먹는 이 떡과 포도주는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실제로 우리 안에 임하는 영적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에 관해서 여러 가지 주장이 있지만 이것을 가장 잘 올바르게 정리한 사람이 바로 종교개혁자인 칼빈입니다. 그래서 칼빈의 이 정리한 내용을 신학자들은 편의상 영적 임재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냥 떡이요, 그냥 포도주입니다. 하지만 영적 임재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그 주님을 기억하고 이것을 먹고 마시는 자 속에 성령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실제로 우리 안에 임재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6장 25절 말씀, 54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무엇을 가졌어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때 부활하신 주님처럼 우리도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역사, 바로 이 주님의 영적 임재를 경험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56절 57절 말씀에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나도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나를 만져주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든 자들이 치유되고, 그래서 온갖 눌림 속에 있는 자들, 흉악한 결박에 묶여있는 자들이 주님의 이 영적 임재를 통하여 그 흉악한 결박이 풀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막혀있고 맺혀있는 것들이 주의 능력의 손길을 통하여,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통하여 열려지고 그리고 환하게 비춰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은 당한 자가 있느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혹시 너희들 중에 죄 짓고 있는 자가 있느냐? 기도하면, 서로 기도하면 주님이 그 병든 자를 낫게 하실 것이요, 서로 기도할 때 의인의 간구는 믿음의 역사하는 힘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그들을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서로를 믿음으로 세워주고, 그래서 이 어양의 공동체가 정말 우리가 한 몸이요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고난당하는 자, 병든 자, 또 답답함에 눌려있는 자, 여러 가지 영적 그러한 사슬에 묶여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와 그 치유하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